네, 식구님들 안녕하십니까? 땡크입니다. 오늘 기사가 공식 카페에 또 올라왔습니다. 요즘 아주 기분 좋은 기사들이 우리의 어깨를 들썩들썩이게 하는데요. 우리 가수님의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제목부터 보시면 김호중 사월 정규 이 집 앨범 발매, 전곡을 작사 작곡을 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얼굴도 잘생겼고 노래도 잘하고 이제는 작사 작곡까지 정말 만능입니다. 기사 내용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수 김호중님이 오는 사월 정규 이 집 발매를 확정했다. 팔 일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우리 가수님은 오늘 사월 첫째 주 정규 이 집 발매를 확정했다. 정규 일 집 우리가 이후에 삼 년 칠 개월 만에 보이는 새로운 앨범이다. 우리 가수님은 정규 이 집에 수록된 전체 전곡을 작사, 작곡했다고 알려져서 곧 발매될 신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규 이 집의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남자 주인공은 같은 회사죠? 예, 손호준 씨가 캐스팅이 됐고요. 촬영은 이승기나 백지영이나 싸이씨 등과 작업한 차은택 감독이 맡았다고 알려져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규 일 집 이후로 오랜만에 클래식이 아니라 가요로 돌아오는 만큼 대중성을 꽉 잡을 우리 가수님의 활약이 주목이 됩니다. 삼 년 칠 개월 만에 내놓는 정규 앨범인 만큼 우리 가수님은 그동안의 내공을 발휘해서 음원 작업부터 가창까지 완성도가 보장된 앨범을 선보인다고 해서 팬들의 설렘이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그보다도 우리 가수님이 지금 신곡 발매 소식이 이렇게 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공식 카페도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식구님들, 여기에서 우리의 화력을 또 보여줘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오늘 방송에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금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구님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힘찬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